절반 아래로 내려간 이 가격은 단순히 싸다는 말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왜 이 가격까지 내려왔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삼십이 평형 아파트가 사천만 원대라는 사실 자체가 쉽게 보기 어려운 일입니다. 이 아파트는 사용 승인일이 이천이 년 십이월, 전용 면적은 이십오 점 육육 평, 공급은 삼십이 점 육오 평, 방 세 개에 욕실 두 개가 갖춰진 넉넉한 구조입니다. 총 한 개 동에 팔십오 세대 규모로 조용하게 단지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총 주차 대수는 삼십삼 대로 세대당 영 점 삼팔 대라 부족해 보이지만 실제 생활 후기는 의외로 긍정적이었습니다. 예전에 살았던 분의 후기에 따르면 여름이 시원해서 에어컨 없이도 지냈고 주차도 크게 문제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단지 바로 앞에는 상권이 거의 없다는 점이 불편할 수 있지만 대신 주변이 조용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마트는 하나로마트 대산 농협 본점으로 차로 삼 분, 대산초등학교는 도보 약 이십사 분으로 아이를 둔 가정은 이 부분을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실제 시세와 비교해보면 이 물건의 저평가가 더 분명해집니다. 현재 매물로 나온 매매가는 칠천오백만 원입니다. 삼 차 최저가인 사천삼백육십일만 원에 낙찰받는다면 단순 계산만으로도 삼천만 원 이상의 시세 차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아파트의 평당가는 이백칠십삼만 원으로 확인됩니다. 대산읍 평균 평당가는 사백이십구만 원이고 서산시 전체는 오백이십구만 원, 충청남도 평균은 오백오십삼만 원입니다. 비교해보면 이 아파트의 가격이 얼마나 저렴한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대산읍은 대규모 석유화학단지가 위치해 직장 근처에서 거주하려는 실수요가 꾸준한 지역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실수요가 꾸준함에도 시세가 낮은 이유는 단지가 고요하고 상권이 부족한 특성이 그대로 가격에 반영된 결과입니다. 권리관계가 단순한 편이라 입찰을 고민하는 분들께 비교적 부담이 적은 물건입니다. 등기부에는 근저당과 가압류와 압류 등이 있지만 모두 경매로 소멸되는 권리들이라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부담이 없습니다. 명도 리스크가 낮다는 점은 경매 초보자에게도 진입장벽을 크게 낮춰주는 요소입니다. 이 물건의 가장 핵심적인 판단 기준은 낙찰가 설정입니다. 현재 삼 차 최저가는 사천삼백육십일만 원이며 감정가 대비 사십구 퍼센트 수준으로 이미 상당히 크게 내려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시월에 삼 층이 삼천만 원대 낙찰이 된 점을 고려하면 현재 진행되는 경매 가격도 비싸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경매 입찰에서 중요한 것은 과도하게 낮게 쓰면 남에게 가고 과도하게 높게 쓰면 의미가 없다는 점입니다. 실거주 관점에서의 판단도 필요합니다. 생활 편의시설은 다소 부족하지만 조용한 환경을 선호한다면 충분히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학군 접근성은 뛰어난 편은 아니지만 차량을 이용하는 가정이라면 크게 불편하지 않은 구조입니다.
임대 투자 관점에서는 오히려 이 물건이 가진 장점이 더욱 분명해집니다. 대산읍은 산업단지 근로자 수요가 꾸준한 지역이라 월세 수요는 계속 유지되는 구조입니다. 매매 수요가 줄어든 지역이라도 산업 근로자 중심의 임대 수요는 경제 상황에 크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방 세 개 구조라 근로자 두세 명이 함께 거주하는 쉐어형 임대에도 적합합니다. 월세로 전환한다면 보증금 오백만 원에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 수준의 월 임대료도 가능합니다. 수익률로 환산하면 매우 높은 수치가 나오기 때문에 소규모 임대 사업을 고려하는 분들께도 매력적인 물건입니다. 다만 모든 물건에는 반드시 체크해야 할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첫 번째 리스크는 지역 인구 감소입니다. 서산 전체의 인구 감소 흐름은 투자자에게 장기 보유 전략을 요구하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빠른 시세 상승을 기대하기보다는 안정적인 임대 수익 중심의 관점이 더 현실적입니다. 두 번째 리스크는 주변 생활 인프라의 부족입니다. 차량이 없다면 생활이 다소 불편할 수 있고 가족 단위 실거주는 학교 접근성 측면에서 고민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리스크는 지역 전체의 매수 심리 약세입니다. 하지만 이 리스크는 이미 가격에 충분히 반영되어 있다는 점이 오히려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경매는 모두가 외면할 때 들어가는 것이 유리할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대원그린빌 사백일 호는 저렴한 초기 자본, 낮은 명도 부담, 꾸준한 임대 수요라는 세 가지 장점이 뚜렷합니다. 대원그린빌 아파트가 이렇게 낮은 가격을 유지하는 데에는 분명한 시장 흐름이 존재합니다. 단지의 문제가 아니라 지역 전체의 흐름이 가격을 눌러놓고 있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지표는 미분양 수치입니다. 서산시는 이천이십오 년 들어 미분양이 꾸준히 백십일에서 백십구 호 사이를 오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백십구 호에서 시작해 구월까지도 백십일 호를 기록하며 거의 변하지 않았습니다. 미분양이 줄지 않는다는 것은 신규 분양 물량이 소화되지 않고 있다는 뜻입니다. 기존 아파트의 매수 흐름도 자연스럽게 약해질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미분양이 크게 늘지도 줄지도 않는 이 고착 상태는 가격 상승을 가로막는 가장 강한 힘입니다. 다음은 매수 심리 지표입니다. 충청남도의 이천이십오 년 매수 우위 지수는 대부분 이십 대 초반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시월 이십칠일 기준 매수 우위 지수는 이십사 점 사에 불과합니다. 매도세는 칠십팔에서 팔십이 수준으로 꾸준히 높은 반면 매수세는 영 점 오에서 삼 정도에 불과합니다. 이 비율은 사려는 사람보다 팔려는 사람이 절대적으로 많다는 뜻입니다. 특히 지역 기반 산업도시 특성상 투자 목적의 수요가 약해지면 가격 변동폭은 더 커집니다. 여기에 더해 인구 변화가 서산 부동산 흐름을 좌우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서산시의 인구는 최근 이 년 동안 꾸준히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기준 인구는 십칠만 육천오십이 명이었고 이천이십사 년 시월에는 십칠만 사천팔백삼십사 명으로 줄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에는 십칠만 이천칠백오십이 명으로 다시 이천팔십이 명이 감소했습니다. 이 년 사이 약 삼천삼백 명이 줄어든 셈입니다. 지방 도시에서 인구 감소는 주거 수요 약화로 직결됩니다. 특히 서산은 산업단지 근로자 중심의 수요가 많은 지역이라 인구 유입이 줄면 매매시장 충격이 더 크게 나타납니다. 이러한 흐름은 대산읍에도 그대로 반영됩니다. 젊은 층은 외부로 빠져나가고 정주하는 인구는 점차 줄어드는 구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조정기일 때 경매 물건의 매력도가 극대화된다는 점입니다. 시장 전체가 약세일 때는 감정가 대비 큰 폭의 할인 물건이 등장하기 쉽습니다. 삼 차 최저가가 감정가의 사십구 퍼센트까지 내려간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서산의 현재 가격을 결정하는 힘이 시장 침체라면 미래를 바꾸는 힘은 결국 개발에서 나옵니다. 대산읍과 서산시는 지금 조용하지만 확실하게 커다란 변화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주목해야 할 변화는 산업단지의 확장입니다. 서산 대산 지역은 국내에서도 드물게 석유화학 공정이 밀집한 핵심 산업지역입니다. 현대오일뱅크와 엘지화학과 롯데케미칼과 한화토탈이 모두 이곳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기업들은 기존 설비 유지에 그치지 않고 조 단위의 투자를 꾸준히 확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산 그린 컴플렉스는 대산권 산업 구조를 완전히 바꾸는 핵심 프로젝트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기존 석유화학 중심을 넘어 수소와 신재생과 친환경 소재 산업까지 확장하는 계획입니다. 산업 구조가 바뀌면 인력 구성도 달라지고 정주 인구의 패턴도 달라지게 됩니다. 전문직과 기술직과 관리직 중심의 수요가 늘면 지역의 생활 인프라도 자연스럽게 재편됩니다. 이와 함께 대산 제삼일반 산업단지 조성도 조금씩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산업단지의 확장은 결국 주거 수요의 바닥을 단단하게 받쳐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인구가 빠지는 지방 도시에서 산업이 강한 곳은 반등 속도가 빠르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 변화는 교통망 확충입니다. 서산은 지금까지 교통이 약하다는 평가를 받았지만 앞으로는 상황이 크게 달라집니다. 가장 큰 변화는 대산 당진 고속도로 건설입니다. 이 고속도로는 서해안 물류축을 강화하며 대산항과 당진과 평택항을 직접 연결합니다. 완공되면 대산읍에서 수도권까지의 접근성이 지금보다 훨씬 좋아질 전망입니다.
두 번째 교통호재는 아산만을 잇는 광역철도망 계획입니다. 서해선 복선전철 확장 계획은 서산을 철도 교통권에 포함시키는 큰 틀의 변화입니다. 철도는 도시의 사람과 산업과 생활을 모두 바꾸는 가장 강력한 교통 인프라입니다. 세 번째는 서산공항 건설 논의입니다. 서산 민항은 공군 비행장을 활용하는 구조로 추진 중이며 현재 예타 재검토를 받고 있습니다. 이 공항이 현실화되면 서산은 서해안 관광과 물류의 중심지로 한 단계 더 올라서게 됩니다. 세 번째 변화는 도시 이미지 자체를 바꾸는 대규모 관광 프로젝트입니다. 가로림만 국가해양정원 조성 사업은 총 이천오백사십구억 원이 투입되는 국가 단위 사업입니다. 가로림만은 국내 최대의 내만 갯벌로 생태가치가 매우 높아 문화와 교육과 관광 복합 공간으로 개발됩니다. 이 사업은 서산을 관광도시로 재탄생시키는 결정적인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산업이 도시의 뿌리를 잡아주고 교통이 연결망을 확장시키고 관광이 도시 이미지를 새로 씁니다. 이 세 가지 변화는 결국 서산의 미래 가치를 다시 평가하게 만드는 핵심 요소입니다. 대산읍 또한 산업단지 인접지역으로 이 변화들의 직접적인 수혜권에 들어갑니다. 특히 산업단지 근로자 중심의 임대 수요는 앞으로도 꾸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은 매매 시장이 약세지만 임대 시장은 여전히 안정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서산시는 소규모 도시재생 사업도 곳곳에서 진행하며 생활 환경을 꾸준히 개선하고 있습니다. 도시재생과 산업 확장과 교통 확충이 동시에 진행되는 지역은 시간이 지나면 시장 평가가 달라집니다. 지금의 가격이 현재의 서산 기준이라면 개발이 완성된 후의 평가는 미래의 서산 기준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 아파트가 저평가되어 있는 지금이 오히려 시장의 변곡점을 준비하는 단계일 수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앞으로 더 깊고 더 정확한 정보들을 받아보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시장은 늘 조용히 변화하고 그 변화를 먼저 읽는 사람이 기회를 가져갑니다. 이 가격의 진짜 의미도 끝까지 보신 여러분께서는 분명히 느끼셨을 겁니다. 감사합니다.